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키나와 전쟁 중 희생된 소녀들의 이야기, 히메유리의 목소리 괴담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히메유리의 목소리는 오키나와 전쟁 당시 병사들을 돕다가 목숨을 잃은 여학생들의 혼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아직도 전쟁터였던 동굴이나 폐허 속에서 목소리를 낸다고 전해집니다. 전설에 따르면 전쟁이 끝난 후에도 그 소녀들의 목소리는 동굴 깊숙이에서 들려옵니다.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은 종종 도와주세요 라는 희미한 소리를 듣곤 하지만 그 소리는 점점 더 멀어지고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 목소리는 사라지지 못한 영혼들의 애원이라고 전해집니다. 히메유리의 목소리는 전쟁의 슬픔과 희생을 상기시키는 이야기로 오키나와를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무거운 마음을 남깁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괴담으로 찾아뵐게요.